남북 청소년 소통 이야기, 편견과 위축감에서 오는 어려움. 이. 위축감. 너 괴물이지?
난 초록 요정이야. 화가 나.
사람들이 나에게 편견을 갖고 오해하거나 무시할 때 화가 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난 초록 요정이라고.
뭐래? 그런 경험을 몇 번 겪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위축이 되곤 하는데요. 예를 들어 친구가 너희 집에 닌텐도 스위치 없어? 라고 물었을 때 그 친구는 그럼 내가 가져갈게, 같이 놀자 라고 말하려고 했던 건데 나는 닌텐도 게임기 없다고 나 무시하냐? 라며 화를 내는 걸 위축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위축감 때문에 오해하거나 서운함을 느끼는 탈북 청소년의 이야기를 보게 될 텐데요. 함께 보고 느낀 점을 말해볼까요? 탈북 청소년이란 북한에서 태어나 한국에 입국한 청소년이나 부모님 중 한 분 이상이 탈북민인데 제삼국에 태어나 한국에 입국한 청소년을 뜻합니다. 행복고등학교 운동장에서 승호가 핸드폰으로 통화를 하면서 화를 내고 있습니다. 승호는 작년에 중국에서 엄마를 따라 남한으로 온 탈북 학생입니다. 중국에서 중학교까지 다녔지만 태어난 곳은 북한이라서 탈북 학생이라고 부릅니다. 왜? 무슨 일인데 그렇게 화가 났어? 화가 나 있는 승호를 본 상렬이가 승호에게 말을 겁니다. 저번에 문예반 선생님이 읽으라고 한 책 있잖아. 그거 인터넷으로 주문했는데 오질 않아서 물어봤더니 이북에서 왔다고 무시해서 화가 났었어. 난 북한에 살던 기억이 하나도 없는데. 이북? 응, 왜 책을 안 보내주냐고 하니까 이북이라는 거야. 아, 이북으로 산 거구나. 그러니까 책이 안 오지. 이북은 핸드폰으로 보는 책이야. 핸드폰 이리 줘봐. 상렬이가 승호에게 핸드폰으로 이북을 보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아, 이런 거구나. 아까 전화로 상담해준 사람에게 미안하네. 나도 모르게 화를 냈어. 남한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렇지 뭐. 금방 익숙해질걸? 네 말이 맞긴 한데 이런 일을 겪을 때마다 좀 속상하긴 해. 나만 모르는 것 같고 탈북 학생이라고 무시하나 이런 오해도 하게 되고. 너 잘하고 있어. 괜찮아. 고마워.
승호야, 승호야!
그때 미연이가 멀리서 뛰어옵니다.
선생님이 너 찾으셔. 중국에서 전학생이 왔는데 한국말을 거의 못하나 봐. 너 데리고 오라고 하시던데?
역시 중국어만큼은 네가 최고야. 대학도 중국어학과로 가면 딱 좋겠다. 부럽네. 승호는 이제 막 중국에서 온 친구와 부모님에게 선생님의 말을 대신해서 중국어로 알려줍니다. 잘했어, 승호야. <laughs> 중국에서 온 친구가 고맙다고 하자 승호의 어깨가 으쓱해집니다. 선생님, 저... 음, 승호야, 왜? 승호는 삼 학년 새학기에 담임 선생님과 진로 상담을 했습니다. 승호는 경찰학과에 진학하고 싶다고 했지만 선생님은 다른 분야를 권해주셨어요. 승호는 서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위축감 때문에 선생님의 말을 오해했기 때문이죠.
제가 탈북 학생이니까 경찰이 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셔서 다른 과를 가라고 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니야. 네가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해보고 더 다양한 직업들을 알아본 뒤에 학과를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야기한 거란다. 네. <laughs> 이제는 왜 선생님이 그런 조언을 해주셨는지 알 것 같아요. 다행이구나. 제가 좀 위축돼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신문이나 티비에 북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사람들이 북한에서 온 저를 나쁘게 이야기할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좀 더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래, 그래. 아직 대입 원서를 쓰려면 시간이 좀 남아있으니까 함께 더 고민해보자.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학생들은 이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을 했나요?
승우가 더 이상 오해받지 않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어요.
이북을 북한이라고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승우가 자기 적성을 잘 찾은 것 같아서 좋고 또 중국어를 잘한다니까 굉장히 부럽습니다.
저는 승호가 승호가 바라는 경찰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탈북 학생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그 위축감으로 인한 어려움 영상을 살펴보셨는데요. 어, 영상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저희는 초등학교에서 삼 학년 때부터 생존 수영 교육이라는 걸 저희 학교에서 의무적으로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이들이 한 초등학생들의 절반 정도는 그때 수영을 처음 배운 친구들도 있고 미리 그걸 배우고 와가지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요.
음, 음, 아,
그런데 제가 이제 가르치던 이 학년 아이가 그래서 아, 다른 친구들이 다 엄청 잘할 것 같은데 내가 북에서 왔다고 수영 잘 못한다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음,
라고 하면서 엄청 스스로 네, 이렇게 위축되어 있더라고요.
예.
음,
그 아이가 따로 수영 과외를 진짜 이 년, 일 년 동안 계속 받는 거예요.
음,
사실상 그런 식으로 과외까지 하면서 생존 수영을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많이 없거든요.
음.
그렇죠. 드물죠.
네.
예, 대부분 과외를 이렇게 사교육을 받는다는 게 꽤 쉬운 일은 아니라서.
네. 네.
어,
이제 북에서 온 친구들 중에서 이제 말투를 굉장히 신경을 좀 많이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직행이라고 하죠.
어,
북에서부터 쭉 그냥 바로 들어온 친구들은 이제 말투가 아직 뭐 사투리가 많이 남아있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근데 학교에서 이제 친구들하고 얘기하다 보면은 친구들이 짓궂게 따라하는
예, 예. 음, 음,
음.
음.
경우도 생긴대요. 이제 또 드라마를 한참 뭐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드라마가 유행을
예, 예,
음, 음,
해가지고 그 또 드라마 보고 와서 이 친구 앞에서 또 이제 사투리하고 또 따라하는 그런 것들이 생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친구가 자기 북한 말투 따라하는 것도 그렇고 애들이 자기 앞에서 자기 놀리는 것 같아가지고 한동안 말을 이렇게 안 하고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이 친구가 원래는 북에서부터 굉장히 뭐 농담도 잘하고 장난도 많이 치는 거의 인싸
예, 예. 아,
음,
친구였어요.
아,
음,
근데 이제 인싸 친구였는데 그런 말투에서부터 이제 위축감이 드니까 한동안 좀 입을 닫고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인사, <laughs> 예. 아, 예,
안타깝죠. 그런 것들.
네.
예.
예.
아이들이 언어 학습을 할 때 내가 이 말을 하는 게 과연 맞나?
예. 음.
라는 식으로 아이들이 계속 약간 검열을 하는, 약간 위축감 때문에 검열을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언어 학습에서는 그냥 좀 확 받아들이고 좀 약간 틀리면서도 바꾸고 해야 되는데
음. 음. 음.
음,
혹시 저기서 틀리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걱정에 입을 꾹 다물어 버리는 그런 친구들이 어, 종종 봤던 것 같아요.
음.
아.
네.
수업 비슷한 이야기일 수 있는데, 이제 이 친구는 이제 반대로 이렇게 굉장히 의욕이
예.
음,
넘치고 막 이렇게 뭔가 적극적으로 하려는
예.
음,
친구였어요. 이제 근데 수업 시간에 워낙 모르는 게 워낙 많으니까 질문이 계속
예.
음,
선생님 이건 뭡니까? 이건 뭡니까? 라고 질문을
예.
네,
하는 거예요. 또 이제 이 친구는 북에서부터 공부를 잘하고 왔지만 그래도 모르는 게 워낙 많으니까 수업 시간마다 질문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 어. 어.
음,
근데 옆에 있는 친구들이 눈치를 주기 시작하니까 이 친구도 한동안 그게 많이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아. 근데 북에서 왔다고 이렇게 위축감을 갖기도 하지만 혹시 그 위축감을 넘어서 잘된 사례들은 좀 있으신가요?
그래서 바로 그 친구가
네, 네,
어, 그래요?
그 친구가 일 학년 때 그렇게 눈칫밥 먹으면서도 꾸준하게
어떻게? 예.
음,
어, 질문하고 예, 위축감을 극복해서 결국에는 공부를 이제 이공계 쪽으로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서울에 있는 그 안암동에 있는 K대학
예. 예.
어.
아.
K대학 기계공학과로 당당하게 이제 입학을 지금 해서 다니고 있어요.
와.
예.
어.
저도 그 아이가 이 학년 때 그렇게 질문을 하고 잘 모르고 글씨 쓰는 것도 힘들어했던 그 아이가 어, 점점 자신의 장점을 조금씩 찾아, 찾아 나가고 위축감에서 극복하면서 그리고 그 아이는 어, 중국에서 좀 있다가 왔기 때문에 중국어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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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국에서 온
음,
네,
친구였구나. 예, 엄마는 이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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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에서 오래 있다가 온 친구라서 중국어를 엄청나게 잘해요.
북한 출신인데 거기서 난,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한국어와 중국어와 나중에 그 두 개를 하니까 이제 영어도 잘해지게 돼서
예,
음,
어, 아직 그 아이는 고등학생이라 가지고 네, 아직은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아주 매섭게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아, 그래도 삼 개국어를 하는 거잖아요.
네, 이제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한국말에, 중국어에, 영어에.
음.
아.
선생님들의 이야기 잘 들어보셨나요? 다시 살펴볼까요? 북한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탈북 학생은 위축될 수 있어요. 편견과 오해를 자주 경험하면 위축이 되지 않을까요? 위축되다 보면 지레짐작을 하며 오해를 하게 될 수 있어요. 위축감을 극복해서 당당하고 멋지게 살아가는 친구들이 많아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다른 지역에서 온 학생들이 위축되지 않도록 서로 배려하면서 학창시절을 즐겁게 만들어가면 어떨까요?